김철호 기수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동안 한참 경주로를 떠나 있었어요.
네.
어떻게 지냈어요?
그냥 뭐 평소에 하지 못했던 거 좀 취미생활이라든지 뭐 그런 거 즐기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여행도 다니고.
돌아와서 이제 보니까 십육 조와 기승계약을 체결했어요.
네. 조교사님이 좀 이제 저한테 미리 연락을 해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 긍정적이었던 그 면이 더 이미지가 많아가지고 그냥 계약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십육 조 위주로 지금 말을 타고 있죠.
네, 지금 십육 조 위주로 말 타고 있는데 이제 망아지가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번에 좀 관리만 잘하고 훈련도 잘하다 보면은 경주 때 좀 좋은 성적 낼 것 같아요.
음, 지난주에 이제 처음 돌아와서 탔잖아요.
네.
오랜만에 말 타니까 어땠어요?
그냥 좀 쉬다가 나오기 때문에 좀 말 타는 부분에서도 좀 신났던 것 같고 이제 그냥 훈련하는 내내 그렇게 힘든 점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오히려 체중이 일, 이 킬로그램 더 불다 보니까 체력적인 면이나 힘 부분에서 좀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음, 요즘 정말 그러면 이제 본인이 타는 말도 훈련에 엄청 공을 들이고 있겠어요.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십육 조랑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십육 조에 대한 말에, 말에 대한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책임감을 가지고 이-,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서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토요일 이경주의 천빛을 처음으로 이제 기승해요.
네.
자, 그동안 외곽주행이나 출발 불량도 있었고 말이 타기 쉬워 보이지는 않는데요.
네.
지금 어떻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그 추입마다 보니까 그 추입에 맞춰가지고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포지션 부분에서도 이제 마지막에 힘을 좀 한 번에 몰아서 쓸 수 있도록 좀 레이스 운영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사경주에 기승하는 윈드파워는, 어, 처음 기승이지만 훈련해봤죠?
네, 훈련해봤는데 말이 이제 밸런스가 조금 깨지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이제 훈련할 때 약간 보완을 했고 머리가 좀 높았던 게 이제 말을 좀 눌러서 차분하게 만들다 보니까 힘을 좀 앞으로 잘 전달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뭐 태종 선배님이 잘 타셨겠지만 그래도 좀 더 훈련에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토요일 마지막 경주가 이 등급의 아주 강한 편성이에요.
네.
여기에 이제 빙고스타를 기승하게 됐는데,
일단 선행마다 보니까 이 번 달아가지고 이제 그 출마 투표를 봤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그 선행 이점을 살려가지고 이제 선행, 선행? 선일? 약간 그런 쪽으로 조교사님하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경주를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빙고스타가 상당히 오랫동안 휴양을 거쳐서 지난번에 복귀를 했었거든요.
네. 예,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휴양을 하면서 많이 보완이 된 것 같고, 이제 레이스에서도 훈련에서도 이제 다 준비를 많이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조금 하락세였던 그 모습보다는 이제 조금씩 상승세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좀 맞춰진 것 같아가지고 나쁘게 생각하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보니 옆에 바로 옆에 있는 노벰버 모닝이나 바깥쪽에 장산파워나 다 선행이 아니면 안 되는 말들이 있네요.
네, 아, 그 부분에서는 어차피 말이 워낙 선행력이 뛰어다, 뛰어나다 보니까 예전 경주를 봤을 때 그렇게 나쁜 레이스를 펼칠 것 같지는 않고 포지션 부분에서는 좀 좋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번호도 또 이점이 좋아가지고 예, 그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자, 김철호 기수 오늘 보니까 많이 성숙한 모습인데 어, 이제 차근히 기수로서 또 자리를 잡고 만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어, 올해 마무리까지 어떻게 좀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올해 마무리까지는 일단 십육 조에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승계약을 했기 때문에 십육 조 부분에서는 좀 더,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조교사님 기대에 부응하고 또 마주님 팬들 분들 이렇게 여러 명한테 기대에 부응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는 좀 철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화이팅!